오늘은 강화군 길상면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밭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본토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포장도로에 붙어 있고 또 이렇게 정화조를 뺄 수 있는 구거가 이렇게 다 완비가 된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 바닥에는 이와 같이 상수도가 이미 묻혀서 들어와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앞에는 이와 같이 논과 들판이 펼쳐져 있고 또 전원마을이 있고 위치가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와 같이 숲으로 온통 둘러싸여 있는 아주 공기 좋고 깨끗하고 좋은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본토지는 현재 계획관리 밭으로서 농사를 짓지 않아서 풀이 무성합니다. 매매 대상 토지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가 되겠고요. 현재 중간에 이와 같이 밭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좀 지대가 높고 이쪽이 지대가 좀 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뚝으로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여건이 산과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앞에 전망도 시원스럽게 뚫려 있고 산과 주변에는 전원마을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상당히 외롭지 않고 그러면서도 조용하고 위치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정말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시골스러우면서도 자연환경이 이렇게 예쁘게 조성이 되어 있어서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 토지는 이렇게 쭉 나가 보면은 아까 여기 도로에 붙어 있고 또 하수로에 이렇게 접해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를 이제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위쪽에서 본 모습인데, 이와 같이 이쪽이 윗땅이고 여기가 이렇게 밭둑이 있고 밑에가 또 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높은 쪽이고 이쪽이 낮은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단으로 되어 있어서 예를 들자면 이쪽에 집을 짓고 이쪽에는 밭이나 정원 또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전망도 좋고 주변에 이렇게 집들도 들어와 있어서 상당히 외롭지 않고 좋습니다. 이곳은 뒷산입니다. 뒷산도 이와 같이 온통 숲으로, 산과 숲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예, 전봇대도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전기도 언제든지 인입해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 풍경이 이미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집을 짓고 살고 있습니다. 땅도 모양도 좋고 이렇게 완전히 밭이기 때문에 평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위치도 좋고 모양도 좋고 활용성도 굉장히 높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가 뚝이고요. 여기가 밑에 밭이고 이게 위에 밭이 되겠습니다. 물론 필지로는 한 필지입니다. 한 필지인데 위아래에 단차가 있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농사를 짓지 않아서 완전히 자풀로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봇대도 있어서 바로 전기도 인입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토지는 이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입해서 여기 있는 이 토지가 매매 대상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와 밑에 논과의 경계점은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뚝 위쪽이 여기서 매매 대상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 뚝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뭐 흙을 성토한다든지 토목병이 들지 않습니다. 이 자체가 이미 이쪽보다는 상당히 높은 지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뚝은 수십 년 전부터 자연스럽게 형성된 그냥 밭뚝입니다. 그래서 추가로 여기다 무슨 뭐 축대를 싼다든지 이럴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이 자체로 그냥 놔두고 뭐 밭을 이용하든지 집을 짓든지 하면 됩니다. 그래서 토목병이 들지 않습니다. 이 자체가 높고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성토도 필요 없고 또 뚝을 쌀 필요도 없기 때문에 좋은 것입니다. 비용이 들지 않는 땅입니다.
이 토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화군 길상면 길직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향은 남서향 또 서북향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대상 토지는 이 토지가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토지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도로, 그리고 여기가 그 하수로가 묻혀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 토지는 현재 계획관리지역이고 현재 지목은 밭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480평입니다. 이 중에 이 도로에 대한 도로 지분이 11.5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480평 중에는 11.5평의 도로 지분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토지의 면적은 469평입니다. 그리고 11평 반을 더해서 480평이 되겠습니다. 건폐율은 40%고요. 용적률은 100% 토지가 되겠습니다. 건축가 가능한 토지고, 물론 가능합니다. 아까 도로와 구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그런 조건이 이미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농막 또는 전기도 바로 들어올 수 있고요. 상수도 이미 도로 바닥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신청만 하면은 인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화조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아까 보신 대로 이렇게 구거가 이미 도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정화조를 붙고 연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정화조도 가능하고요. 이 용도는 전원주택 또는 캠핑장, 수양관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토지 면적도 약 500평에 가깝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땅입니다. 매매가는 2억 6천만 원입니다. 평당 약 55만원꼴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이렇게 위치 좋은 곳에 이 정도 가격이면은 상당히 가격면에서는 저렴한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은행 융자는 매매가의 50% 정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신용이 더 좋다는 전제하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다가 또 뭐 신용대출까지 추가한다면은 뭐 60%에서 70%까지도 가능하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기 돈, 자기 자본 그 1억 3천만 원만 있으면은 바로 이 땅을 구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약 500평 상당의 땅을 구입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을 이쪽으로 짓게 되면 남서향 방향에 집을 지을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짓게 되면은 서북향 방향에 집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향도 자유롭게 정할 수 있고 그 위치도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건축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한 2년 전 정도의 허가를 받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옆에 땅인데 이것은 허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토지는 당연히 건축허가 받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 이런 것들이 확인된 사항이기 때문에 맘 놓고 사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주변 여건이나 숲이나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주변 환경이나 또 앞에 여러 가지 조망권 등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아주 상당히 양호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까 보신 대로 이쪽 중간에 이렇게 밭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땅과 밑에 땅으로 이렇게 뚝을 하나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땅은 한 필지로 되어 있고요. 이 토지 자체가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쪽이 아까 보신 대로 논이었는데 조망권이 전혀 가리지 않는 아주 조망권이 확보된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안내해드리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